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믿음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그 내용이니까 성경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마태복음 펼쳐서 함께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스도인들이 그 자주 그리고 가장 많이 그 얘기를 나누는 용어가 뭐가 있겠습니까? 아마 은혜, 구원, 뭐 사랑, 그리고 믿음, 이런 용어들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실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이 믿음의 장이죠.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뭐 사랑의 장, 뭐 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장은 신약 성경임에도 전혀 열두 제자에 대한 믿음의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에 가인과 아벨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윗과 사무엘로 마치게 되죠. 믿음으로 방주를 만들었던 노아, 그다음에 믿음으로 외아들을 번제물로 바쳤던 아브라함, 그리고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해서 시켜가지고 홍해바다를 갈라서 광야를 가서 가나안으로 입성하게 된 그런 그 모세에 대한 믿음, 이런 얘기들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히브리서가 십일 장이 총 사십 절로 구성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아브라함에 대한 기록이 열두 개 절이고요. 모세에 대한 기록이 일곱 개 절입니다. 기생 라합은 이름과 함께 내용도 있지만 뭐 기드온, 바락, 삼손, 다윗, 사무엘은 이름만 있고 내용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뒤를 이어서 가나안에 입성한 여호수아는 이름조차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여리고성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것이 아브라함은 엄청 믿음이 크고 이름도 없는 여호수아는 믿음이 작아서 그랬을까요? 여러분, 믿음장인 히브리서 십일 장은 노아도 아브라함도 모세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십니다. 그러니 믿음을 길게 설명하고 반대로 이름도 없다고 해서 믿음이 작다고 할 수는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믿음에 대해서 크다 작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관복음에서 총 다섯 가지 사례를 들어서 믿음이 작은 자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 믿음이 작은 자라고 말씀한 그 대상은 다 제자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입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약한 자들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의식주의 생계 문제를 걱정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고 책망을 하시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제자들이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의식주를 다 책임져 줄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마치 하나님께서 공중에 나는 새와 들의 백합화를 기르시고 입히시듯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을 먹이시고 입히실 것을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부여한 사명에 더 충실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즉 주님의 소명을 받은 자들에게 의식주에 대해서 걱정 근심하지 말고 소명을 다하라는 말씀인 것이죠. 이러한 말씀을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결론으로 삼십삼 절을 말씀하시죠. 그 삼십삼 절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이십니다. 즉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것이 세상적으로 먹고 살 것을 걱정하지 말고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라는, 그러면 족히 채워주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인 것이죠. 이는 믿는 자가 세상적으로 먹고 사는 걱정하는 것은 믿음이 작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마태복음 팔 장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었거늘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왜 무서워하냐고 제자들을 책망을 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환경에 왜 무서워하고 왜 두려워하십니까? 세상적인 많은 환난과 역경에 왜 무서워하고 두려워하시는지요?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작아서 그렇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즉, 믿는 자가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도 세상적인 어려움을 무서워하는 것은 믿음이 작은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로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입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너무 잘 알고 계시죠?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예수님을 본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께 예수님 나도 물 위를 걷게 좀 해주십시오 라고 간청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래 좋아, 너도 한번 물 위를 걸어봐라 하면서 베드로가 신나게 물 위를 걷죠. 그런데 바람이 붑니다. 바람이 부니까 베드로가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하는 얘기가 삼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예수님께 간청을 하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 절 조금 전에 읽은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바다에 바람이 부니까 베드로에게 무서움이 생기고 물에 빠지기 시작한 것. 예수님께서 함께 지켜주고 계심에도 베드로는 바람이 무서웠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나요? 이는 믿는 자가 예수님을, 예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것은 믿음이 작은 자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마태복음 십육 장 팔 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이런 말씀이십니다. 여기서 떡이 없어 서로 논의하느냐, 뭐 쉽게 하나 말씀드리면 먹을 것이 없어서 걱정하면서 세상적으로 대책을 세우려고 하느냐 하는 말씀이죠. 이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오병이어의 기적, 떡 일곱 덩이로 사천 명을 먹인 그런 걸 니들이 다 보지 않았느냐 하면서 책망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있는데도 자꾸 세상적인 걱정을 하고 세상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인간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에 몹시 답답해 하시는 것이죠. 즉 이는 믿는 자가 어떤 문제를, 세상적인 문제를 주님께 내려놓지 않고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해결하는 것은, 그러려고 하는 것은 믿음이 작은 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이 말씀의 배경은 간질병에 걸린 아들, 누가복음에는 귀신 들린 아들로 나옵니다. 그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제자들한테 갔죠. 제자들한테 가서 제 아들 좀 고쳐주십시오. 그러니까 제자들이 못 고쳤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한테 갔습니다. 예수님한테 가서 예수님, 제자들이 못 고쳤습니다. 예수님께서 고쳐주셔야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제자들한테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꾸짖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한테 제자들의 믿음이 작아서 병을 못 고쳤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그 작은 정도가 겨자씨보다 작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내보낼 때 그냥 보내셨나요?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보시면은 예수께서 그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라고 하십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주신 권능에 대한 믿음이 좀 부족했든지 그 권능을 의심했든지 그랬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곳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그 아들 병을 고칠 때 기도를 안 했겠습니까? 기도를 했겠죠. 근데 기도 외에는 다른 곳으로 이런 종류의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의심하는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의심 없는 기도만이 능력이 있습니다. 이는 믿는 자라고 하면서도 의심하고 기도하는 것은 믿음이 작은 자라고 하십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믿음이 작은 다섯 가지 사례를 통해서 먹고 사는 걱정을 하는 제자들, 주님과 함께 한다고 하지만 세상적인 환경을 두려워하고 예수님의 인도하심과 지켜주심을 의심하는 자, 주님께 아뢰지 않고 문제를 인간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들, 예수님의 능력을 의심하며 의심하는 기도를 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이 이런 모습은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우리들의 모습에 비추어 봅시다. 우리들의 믿음이 겨자씨보다 작음을 받아들이고 겸손히 주님께 무릎 꿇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큰 믿음, 믿음이 큰 것은 어떤 것일까요? 신약시대의 그 믿음의 삼인방에 대한 이야기가 신약성경에 있습니다. 먼저 백부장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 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로마서 백부장이 직접 예수님께 나가서 중풍병자인 자신의 하인을 고쳐달라고 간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래 좋다, 가서 내가 너의 하인을 고쳐주마, 집으로 가자라고 백부장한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백부장이 어떻게 얘기를 했습니까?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만으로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조금 전에 말씀하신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백부장은 군대 사령관 정도 되니까 자기가 명령만 하면, 입으로 명령만 하면은 부하들이 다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죠. 명령에 복종을 하는 거죠. 예수님도 능력자이신 예수님이시니까 말씀만 하시면 모든 것이 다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믿는 것이죠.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큰 믿음이라고 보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믿는 것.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여기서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 백부장이 누구를 고쳐달라고 그랬습니까? 자기의 병을 고쳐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죠. 그리고 자신의 가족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누구요? 부하의 병을, 중풍병 걸린 부하를 고쳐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백부장의 사랑의 마음을 보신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큰 믿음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사랑할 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큰 믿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인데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고 말씀하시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이라고 하셨죠. 십삼 장 십삼 절에 너무나 잘 알고 계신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서도 제일은 사랑이니라 라고 하셨죠. 즉 믿음은 사랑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큰 믿음이 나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는 혈루병에 걸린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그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당시에 혈루병 그러면 부정하고 죄의 상징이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고 꺼려하죠. 그 혈루병을 십이 년 동안 앓고 있었던 여인이 있습니다. 그 자신의 병을 고치는 간절한 마음에 예수님을 따르는 큰 무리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겉옷 끝자락을 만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겉옷 끝자락을 만지는 순간 예수님의 능력이 그 겉옷 끝자락을 통해서 이 혈루병 걸린 여인한테 간 거죠. 그래서 혈루병이 다 그 자리에서 나은 것입니다. 치료함을 받은 것이죠. 여러분, 이 혈루병 여인의 믿음, 예수님의 겉옷 끝자락만 만져도 자기 병이 날 거라는 그런 믿음, 큰 믿음이라고 생각을 하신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큰 커다란 능력이 빠져나가는 걸 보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하셨죠. 여기서 우리에게 큰 믿음의 비밀을 가르쳐 준 것이죠. 예수님의 겉옷 한 끝자락만 만져도 십이 년 동안 앓았던 병도 낫는다 라는 그런, 그런 믿음이 있는 여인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 또 여인의 간절함이 함께 있었겠죠. 세 번째는 가나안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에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이 말씀이십니다. 이 말씀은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인 가나안 여인의 딸이 있는데 그 딸에게 귀신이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여인이 엄마가 예수님께 가서 딸을 좀 고쳐주십시오라고 간청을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좀 엉뚱한 말씀을 하십니다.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거죠. 갑자기 이 말씀을 왜 하십니까? 여기서 자녀는 누굽니까? 유대인이죠. 유대인한테 줄 떡을 취해서 개들, 이방인, 즉 이 여인이 이방 여인이죠. 이방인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좀 예수님답지 않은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도 이 여인은 대답하기를 예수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유대인한테 줄 것을 이방인한테 주시지 않겠죠. 하지만, 하지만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방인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그 부스러기 같은 데서도 예수님의 권능이, 예수님의 능력이 있을 것이다 라고 믿는 것이죠. 그러니 부스러기라도 좋으니 그거 주십시오. 그거 먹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방인인 가나안 여인은 지금 유대인이 먹다가 떨어뜨린 작은 부스러기라도 예수님의 큰 능력이 있을 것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의 딸, 딸 귀신 쫓아달라고 간구를 합니다. 가나안 여인은 자존심도 버리고 겸손하게, 그리고 부스러기라도 예수님의 능력이 있을 것이라는 믿음으로 간절하게 간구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큰 믿음이라고 보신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큰 믿음의 사례로 백부장은 예수님의 능력의 말씀만으로도 하인의 병이 낫게 될 것이라는 그런 큰 믿음, 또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의 겉옷 끝자락만 만져도 예수님의 권능이 나타날 것이라고 하는 큰 믿음, 그리고 가나안 여인은 그 부스러기만한 데서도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다, 자기의 병을 고쳐줄 것, 자기 딸의 병을 고쳐줄 것이다 라는 그런 큰 믿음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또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간절히 간구하는 모습, 겸손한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을 우리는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예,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작은 믿음과 큰 믿음을 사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작은 믿음과 큰 믿음은 각각 어떠한 공통점이 있을까요? 먼저 작은 믿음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두 글자, 한 단어로 의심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것이죠. 그래서 걱정하고 근심하고 두려움이 생기고 기도가 안 되고 예수님께서 주신 권능이 드러나지 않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이죠. 이것이 작은 믿음이라고 하십니다. 겨자씨보다 작은 믿음이라고 하시는 것이죠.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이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예, 의심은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의심이 얼마나 큰 죄입니까? 하나님을 의심하면서 믿음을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것, 하나님의 권능을 의심하는 것, 그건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이 겨자씨보다 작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으로 큰 믿음의 공통점 무엇일까요? 이것도 두 글자, 신뢰입니다. 신뢰의 사전적 의미는 굳게 믿고 의지하다라는 뜻이죠. 성경 관용어 사전에는 타인의 미래 행동이 자신에게 호의적이거나 또는 최소한 악의적이지 않을 가능성에 대한 기대와 믿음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신뢰를 뜻하는 영어 단어가 뭐죠? 트러스트이죠. 트러스트의 독일어는 Trost입니다. 근데 이 Trost의 의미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편안함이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로는 바타흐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음, 피하다, 안전하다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헬라어로는 페포이테시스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의존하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그 사람을 믿고 그 사람에게 피하고 그 사람을 의지한다는 것, 그것이 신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뢰는 그분을 의지하여 그분께 가면 안전하고 평안하게 느껴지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분을 믿기 때문에 그분께 피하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이죠. 그분을 의지하면 편해집니다. 하지만 이러한 평안은 사람에게는 없습니다. 있어도 잠시 있겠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만이 변함이 없고 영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믿음과 신뢰가 생기죠. 그래서 기대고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만이 아니라 끝까지 지금처럼 서로 의지하며 살자고 결혼의 여정을 시작을 하는 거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인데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에 예수님의 멍에는 편하고 짐은 가볍다라고 하십니다. 사람에게 의지하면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잠깐 한동안 몰라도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뢰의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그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시고 또 시편 백십팔 편 팔 절에서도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여 그분만을 온전히 의지하고 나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큰 믿음의 시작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이라면 누구나 큰 믿음 갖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온전히 의지하지 않으면서 큰 믿음을 기대한다는 것은 큰 믿음이 아니라 신뢰가 없는 작은 믿음인 것이죠. 겨자씨보다 작은 믿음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조금도 의심 없이 믿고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갈 때, 큰 사랑을 베푸며 그분을 변함없이 신뢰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믿음을 주실 것입니다. 사랑과 신뢰가 큰 믿음의 뿌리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과 신뢰를 삶에서 드러내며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큰 믿음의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